하이랜더 플래티넘이고요. 리미티드는 블랙 휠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옵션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플래티넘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파노라마 선루프, 2열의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리미티드는 딱 요 세 가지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에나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요 하이랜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에나는 조금 크거든요. 시에나보다는 요 하이랜더가 더 편안하기도 하고. 리미티드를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2열의 열선 시트를 따로 작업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금액적으로도 좀 리미티드가 더 낫기 때문에 그래서 뭐 리미티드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하이랜더도 이제 끝물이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지금도 없어서 난립니다. 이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도 사륜구동에다가 연비도 좋고 거의 15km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더 좋습니다. 하이랜더가 XC60, 90 하시는 것보다 하이랜더 타시는 게 더 오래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10년 이상 타셔도 문제도 없고. 25마일로 바뀌면서 이제 로고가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. 또 할인 없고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하이랜더도.